건물 지는 돈은 있고 왜 환자 오는 인력에는 지원하지 않는가? 왜 직원들 마음에 벽을 만드는가? 사측은 왜 조합원들을 사지로 몰아넣고 있는가?
당연히 이 정도 수익이면 인력을 줘야 되고, 당연히 여기 있는 외주용역 업체는 다 우리 직접 고용으로 바뀌어야 되고, 분노합시다. 오늘의 이 자리를 분노하는 자리로 가져야 된다고 봅니다.
길병원이 인천에서 그래도 괜찮은 병원으로 그렇게 인정받기를 바랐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기대를 무참히 산산이 깨버리고 있습니다. 사측이 두 손 두 발 들고 항복하게 만듭시다. 그 길에 힘차게 같이 하겠습니다. 투쟁!
파업 전야제 전 마지막 교섭에서도 사측은 노동자들의 요구를 깡그리 무시한 채 인증평가 준비는 수간호사들이 다 했다. 직원들은 마지막 일주일 정도 참여했을 뿐이다. 따라서 성과급은 직원들에게 줄 수 없다! 라는 현실감 없는 주장을 펼치며 우리들을 파업이라는 극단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큰 것이 아닙니다. 일한 만큼 받고 싶다. 우리와 같은 일을 하는 주변 병원들의 직원들이 대우받는 만큼 받고 싶은 겁니다.
낯선 기운, 낯선 공기, 어제와 다른 낯선 사람들.
사측은 예봐라 규제 투쟁.
아이가 자유로운 세상을 상상한다. 군대와 전쟁이 사라지는 세상을 상상한다. 울지 말고 맞서 싸워 앞서서 나가니 산가였다는.
우리는 노동 3권에 따른 합법적인 파업을 진행한다. 총파업 참가를 방해하는 자는 명백한 불법 부당 노동행위자임을 노조에 신고하고 단호히 대처한다.
피부는 깃발 노동자 군대 가자! 노동해와.
상습적인 직원 임금 체불 행위 근절 및 단협 준수, 비정규직 정규직화 및 고용 안정, 노조 탈퇴 공작 즉각 중단 및 정당한 조합 활동 보장을 위해 끝까지 투쟁할 것을 결의한다.
결의한다! 우리는 돈보다 생명이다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환자가 만족하고 직원이 행복한 병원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 투쟁할 것을 결의한다!